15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8cm인 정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합을 구하라고 하네요. 지금 보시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이었을 때도 똑같이 한 변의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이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노란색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여기로 다시 넓이 메꾸어 주실 수 있죠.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의 넓이는 이 직각삼각형과 이 부분으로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먼저 이 직각삼각형은요, 한 변의 길이가 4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, 그래서 얘는 8로 계산해 주실 수 있고요. 이제 이 부분만 생각해 주시면 되죠. 이 부분은 이 정사각형에서 이 부채꼴 넓이만큼을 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따라서 4 곱하기 4에서 부채꼴 넓이 전체 반지름의 길이가 4일 때 원의 넓이는 16파이일 텐데 그 중에서 360도 중에 90도만큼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16 빼기 4파이라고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8과 16 더 빼기 4파이를 더해 주시면 24 마이너스 4파이가 정답이 됩니다.